아빠가 본인을 경주 국씨라고 하는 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맞는 말이라고 생각하세요? 허무맹랑한 소리 아닙니까?
나는 경주 국씨입니다.
그래봤자 어차피 국씨인데 어디다 갖다 붙이니까. 말을 해보세요, 국지호 씨. 말을 해보세요, 국지호 씨.
갈까?
응? 대답을 해보세요, 국지호 씨. 뭐가 웃겨? 진짜? 응. 대답을 해보세요, 국지호 씨. 국똥띵 씨. 먹지만 말고 말을 해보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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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요. 그래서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응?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그냥 웃겨? 응? 그냥 웃겨? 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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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지.
마지막.
마지막이다. 지호 마지막이래.
국주 마지막.
<laughs> 아빠 입에다 대고, 아빠 손에다 대고 이렇게 트름하기 있어? 만세! 다 먹었어요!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다 먹었으니까 물 먹어.
만세! 만세! 지호 만세 안 할 거야? <coughs> 아이고. <laughs> 지호 만세 안 할 거야? 아이고. 기침하는데 엄마 만세 하라고 그러고 있다.
그만. 그만.